안녕하십니까. 정곰 세상보기의 정곰입니다. 아, 오늘 출근길에 컨텐츠를 녹음하고 있습니다. 브이로그입니다. 네, 브이로그예요. 아, 저는 출근을 매일 정시에 하고 있습니다. 물론 이제 지각을 하는 경우가 더 많죠. 초과 근무를 하게 되는 날이 많아서 사실 이제 아홉 시 땡 치면 왜 안 오냐 이런 얘기들은 잘 안 하십니다. 왜냐면 음, 너무 오랫동안 많은 시간 동안 업무를 진행을 하고 있기 때문일 건데, 직장인들의 정시 출근, 정시 퇴근에 대해서 한번 좀 고민을 해봤습니다. 정말 그래야 할 필요가 있을까? 예, 라는 생각을 해봤는데 굳이 그럴 필요는 없다는 게 결론이긴 했었어요. 네, 내가 출근해서 내가 출근해서 하루 여덟 시간의 근무 시간만 지키면 되는 게 아니냐 라는 생각을 좀 해봤었는데, 그 뭔가 틀이 꽉 짜여져 있고 수많은 구성원들이 동일한 시간대에 출근해서 동일한 시간대에 퇴근하는 시스템이, 시스템이 갖춰진 회사는 내 마음대로 출근하면은 그게 좀 곤란해진다라는 이야기입니다. 협업이나 이런 것들이 불가능하기 때문인 건데, 어, 누군가는 이제 뭐 예를 들어 뭐 여덟 시간 자율 출근제가 실행이 됐다고 합시다. 예, 업무라고 하는 것은 분명히 팀을 이뤄서 다들 좀 협동과 협업을 통해서 일을 해야 하는데, 어, 막상 그렇게 이루어지지 않는다고 하면 생산성이나 어떤 업무 프로세스에 문제가 생길 수 있다라는 것이죠. 아, 이게 다 어떻게 보면 관료주의 사회에서의 어떤 그런, 어, 잘못된 시스템 때문이라고 보여지는데, 지금 어떤 모든 사람들이 나와서 출근을 해서 일을 해야 되는 시스템의 중심에는 서류가 존재합니다. 서류를 서로 주고받아야 하고 또 대면으로 보고 면대면을 보고, 어, 이야기를 나눠야 되고 컨펌을 해야 되는 이런 과정들이 어떻게 보면은 출근을 모두 다 한자리에 모여 있어서 일을 해야지만 되는 그런 좀 불편한 결과를 야기한다라고 하는 것이죠. 아, 그냥 필요할 때만 모여서 회의하고 논의하고 쫑 끝났어. 그리고 이제 우리 각자 흩어져서 각자의 일을 하자꾸나 하면은 문제는 크게 벌어지지 않아요. 생각해보면은 이분들이랑 대면하고 어떤 중요한 문제에 대해서 토론하고 이야기하는 시간은 하루에 뭐 채 뭐 많아봐야 길어봐야 두세 시간 정도? 뭐 일주일에 하루 정도 붙잡아가지고 이날은 언제쯤 나와서 우리 다 같이 회의하자, 이렇게 서로 약속을 스케줄을 잡아서 진행을 하면 될 일이고, 어차피 자기 자신이 맡은 분야가 있고 그 분야는 어차피 남이 도와줘가지고 같이 할 수 있는 것도 아니고 혼자 해결해야 되는 것도 부분도 분명 있는데 말이죠. 이미 뭐 수많은 회사들은 오전 출근, 오후 퇴근, 저녁 퇴근 이런 나인 투 식스를 탈피해가는 회사도 더러 있습니다. 어, 대-, 얼마 전에 최근에 유튜버, 인기 유튜버 중에 대도서관이라는 유튜버가 있었죠. 회사를 어떻게 운영하냐면 아침 아홉 시에 출근해서 여섯 시에 퇴근해라 이게 아니고 어, 마음대로 출근해라. 이십사 시간 제한된 시간 안에 나와서 여덟 시간만 일하면 된다. 그리고 뭐 할당량이라고 하면 이제 영상 컨텐츠 두 개만 딱 뽑아내면 된다 라고 하는 목표치를 두고 예, 직원을 고용해서 작업을 하고 있다라고 하는 겁니다. 아니 뭐 그거야 영상 컨텐츠 제작하는 업무니까 그럴 수 있지 않겠느냐. 아, 회의를 하고 서로 의견을 나누고 조율을 해야 되는 각 부서 간 조율이 긴밀한 곳에서 어떻게 그렇게 할 수 있냐라고 이야기하고 있지만, 이미 집에서 재택근무를 하는 사람, 재택근무를 통해서 어, 이 업무, 어떤 그런 복잡한 서로 부서 간의 협업이 필요한 업무들을 수행하는 직업군도 많이 있고요. 사무직들도 많이 있습니다. 실제 사례를 들어서 이야기를 하자면, 어, 대기업들이나 이런 회사들, 뭐 블리자드라던가 구글 같은 경우도, 음, 자율출근제를 채택을 하고 있습니다. 언제 나와서 언제 퇴근하더라도 누가 터치 안 하는 거야. 내가 할 일만 하면요. 아니 그것도 마찬가지로 예술 분야 아니냐라고 하겠지만 걔네들도 분명 거대 조직체입니다. 거대 조직체고, 어, 각 부서 간의 협업과 협력이 필요한 부분은 반드시 피-, 있다는 것이죠. 확실히 그런 자유로운 직업 그 분위기가 더 많은 생산성을 창출할 수 있다라는 거예요. 컨디션도 좋지 않은데 아홉 시까지 꾸역꾸역 나와가지고 전날 뭐 열 시, 열한 시까지 야근하고 나서 잠만 간신히 자고 또 기어 나와가지고 일을 해야 되는 그런 상황에서 얼마나 생산성이 높아지겠느냐 그 말입니다. 창의력이라고 하는 것은 충분한 휴식과 충분한 어떤 여가 생활 후에 발생하는 어, 어떤 에너지원 같은 거예요. 특히나 요즘 같은 경우에는 융합 시대라 그래서 융복합적인 인재를 키워라, 키워내라라고 하면서 정작 사회는 너무나도 경직되고 너무나도 판에 박힌 그런 사회의 분위기를 만들어가고 있다라고 하는 겁니다. 융복합적 인재, 전체적인 통찰력을 가지고 일의 프로세스를 A부터 Z까지 효과적으로 운영할 수 있는 인재를 발굴하고 만들어내라라는 목표는 알겠지만, 목표대로 이루어져서 오픈 마인드를 가진 어떤 좀 혁신적인 인재들이 탄생을 했을 때 이 사회로 그들이 유입이 되면 그들은 또다시 그냥 판에 박힌 틀에 박힌 관료주의 사회의 어떤 그런 인, 인, 인재가 된다라고 하는 겁니다. 인간이라고 할 뻔했네. 어쨌든 결론적으로 말해서 사회를 뒤집어 엎어서 어떤 그런 출근제에 대한 부분을 좀 자율화시키지 않으면 이것이 그렇게 효율적으로 움직이게 되지 않을 것이다 라는 이야기가 되는 거죠. 진짜 제대로 놀아야, 제대로 뭔가를 해야 inspiring한 어떤 그런 과정이 나타나게 되고, 그런 과정 속에서 더 크리에이티브한, 네, 어, 그래요. 외, 외래어 좀 그만 씁시다. 어, 좀 더, 어, 여가 시간이나 휴식 시간이 많아야 그 가운데서 영감을 얻고 그 영감을 토대로 더 수많은 창의적인 일들을 할 수가 있다라고 하는 거죠. 아, 우리나라 말도 고급져, 그죠? 그렇게 창의적인 일들을 수행했을 때 더 많은 생산성과 더 많은 어떤 회사의 발전을 가지고 올 수 있다라고 하는 겁니다. 아, 지금 굳이 지금 제가 회사에 늦어가지고 이렇게 좀 핑계 대는 건 아니고요. <laughs> 그런 것 같은 느낌이긴 하네. 회사에 좀 늦기는 했습니다.
일을 열심히 하는 것은 좋은 일입니다. 회사에나 나한테나 여러 가지로 플러스가 되는 일이긴 합니다만 그것이 과도하게 치닫게 되면 어, 좋지 않습니다. 이런 사회적 분위기를 만들어가는 것, 어, 이렇게 좋지 않은 결과를 만들어내지 않기 위해서는 어떤 사회적 분위기도 어느 정도 한 몫을 거들어야 된다라고 하는 거죠. 네, 어쨌든 아직 출근이 완료되지 않은 상태에서 네, 브이로그가 하고 싶은 말이 다 동이 났네요. 일단은 뭐 운전 중이니까 휴대폰 조작은 하지 않는 걸로 하고 이대로 쭉 출근하겠습니다. 어, 지금 좌우 옆뒤 어디, 어디엔가는 이제 그, 어, 다시 보기가 떴을 거예요. 대충 한번 클릭 좀 부탁드립니다. <laughs> 재밌을 거예요. 한번 보시고요. 어, 사람에겐 힐링이 필요합니다. 자기 자신을 돌아볼 수 있는 시간을 꼭 가지시길 바라고요. 재충전이라는 시간 굉장히 중요합니다. 재충, 재충전도 내가 반드시 이건 꼭 해야 되는 시간이야 라고 빼놓고 하십시오. 프로젝트가 아무리 몰아닥쳐도. 여기까지 정곰이었습니다. 안녕히 계세요. 바이바이. 편집해야지. 회사 다 왔다.